<laughs> 병원 가야 되는데. <laughs> 지금 여기 LA는 아침 6시 반이에요. 해가 떴어요, 여러분. 자다가 깬 게 아니라 밤샜어요. 엽기오뎅 줄임말이 뭐냐고요? 엽기오뎅. 여보? 이거는 진짜 몰랐다. 이런 건 어디서 다 배우는 거야, 진짜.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이거를 더비도 배워온 게 아니라 주워 들은 거를 우리한테 써먹는 거잖아, 솔직히. 아니야, 맞아. 제가 너 친구 닮았다고? 내가? 그 친구 진짜 잘생겼나 보네. 오빠 할 거 없으면 나랑 사귀자. 내가 할 게 좀 많아가지고 미안하다. 나는 내 더비 챙겨야 돼. 막 머리 봐봐. 지금 머리가 지금 여기서부터 시작됐네, 내가. 이렇게 돼야 되는데 이거 너무 지금 편하게 하고 있는 것 같긴 한데 밤새고 아침이니까 더비 이해해줘요. 근데 오빠라고 부르는 사람이 왜 이렇게 많을까 진짜. 내가 나이를 많이 먹은 거니 갑자기? 아니면 이 시간에 그냥 나보다 어린 더비들이 많이 깨어있는 거니? 누나도 있다고? 알겠어 누나. 잊지 않을게. 와 진짜 해 떴어. 어떡해. 어? 이럴 때 Love Day를 딱 들어야 되는데. 여러분 아직 모르는 노래, 아직 공개되지 않은 노래예요. 내가 그럼 저음 버전 하나 불러줄까? 잠시만. 음 좀 잡고. <laughs> 기다려봐. 부끄러우니까 지금 못하겠잖아. 다시 해볼게. 응원해줘. <laughs> 아 부끄러워. 다시 해볼게. 해가 벌써 떴네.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 먼저 문자 보내. I think it is gonna be a good day. 답장이 좀 늦었네. 아 미안 내가 널 깨웠네. 샤워하고 전화해. Better get ready for some fun day. 아 잠시만, 나 계속 이걸 까먹어. 기다려. 아 찾았어. 맨날 가사를 까먹어 맨날. 어떡하냐 손영재. 아 또 까먹었어. 잠시만. 오케이 보고 왔습니다. 진짜 보고 왔어요. 이제는 까먹지 않았어요. 이제는 까먹지 않을 거야. 우리 사이 빨대 하나 차이. 너 그 의미가 뭔 의미인지 아니? 말해봐. 댓글로 말해봐봐. 애기가 그런 거 알아? 어떻게 알아 너가? 오 맞았어. 이중적인 의미가 있어요 여러분. 진짜로 빨대 하나 차이라는 거야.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 될 수도 있고 여기 될 수도 있고 여기가 될 수도 있고 여기 될 수도 있고 여기 될 수도 있고. 그냥 빨대 하나 차이로 그만큼 우리 지금 가까이 있다. 아니면 빨대를 하나로 같이 나눠 먹을 수 있는 사이다. 이것도 되고.
빨대 가로, 빨대 가로 맞, 가로도 괜찮아요. 가로, 빨대 가로로 3m 75cm 짜리 빨대 쭉 가로로. 와, 누가 빨대 그 뜨아 먹는 빨대 아니냐고. <laughs> 와, 나 그 빨대 상상도 못하고 있었는데 그 뭐야, 그 엄청 얇은 거? 그러니까 원형 말고 이렇게 납작해가지고 그거 하나 차이면 그냥 붙어있는 거잖아. 누가 형들 방 벨티하지요. 진짜 너무 하고 싶거든요. 나 그런 거 너무 좋아해. 진짜 너무 재밌잖아. 너무 하고 싶은데 누가 어느 방에 있는지 지금 나도 몰라. 잠 방송하자고요? 나 여기 자면 안 돼요. 잠들면 아이씨, 야, 떨어지지 마. 나 좀 깨워줘. 누가 이거 음성 댓글 없어요? 음성 댓글? 음성 댓글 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지각비 낼 일도 없고 얼마나 좋아. 진짜 오늘 너무 행복했어요. 너무너무. 아! 오늘 진짜 너무너무 재밌고 진짜 너무너무 행복했어요. 아까도 얘기했는데 버블에서 무대에 있었던 매 순간이 진짜 10분이라면 10분 다 단 1초도 빠짐없이 너무너무 행복했고 너무나 저한테는 큰 의미가 있었던 순간이었어가지고. 맥주인 줄 알았다고요? 저는 그렇게 막 혼맥하고 자고 그러지 않습니다. 혼망하죠, 혼망. 아니면 혼실, 혼자 망고 주스, 혼자 실론티. 아, 근데 다리가 너무 아파. 어떡해. 키 크려나 보다. 긴장해라 형들아. 나 이제 키 커진다. 키 185 간다. 군대 갈 때까지 키 큰다고요? 그런 얘기를 안 들어본 건 아닌데 여러분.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 어떤 남자가 군대를 그러면 뭐 47살에 갔어. 뭐 그거는 불가능하겠지만 뭐 47살에 갔어. 그럼 47살 때까지 키 크냐? 영지야, 너만 일어났어? 난 일어난 게 아니라 나는 밤샌 거야.
해가 벌써 떴네. 아직 아무것도 안 했는데.
나 뭐 얘기할 거 있었는데 까먹었어. 미안. 사랑해.
뭐 편해. <laughs> 가을. 베개 밑에 이렇게 손 넣으면 시원한 거. 나 이거 너무 좋아해. 뭔지 알아요? 시원해.
나 진짜 잠들었어. 진짜 자고 있는데 이러고 자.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? <laughs> 좋다고요? 날쓰면 바로 암대 씌워버리는데. <laughs> 병원 가야 되는데. <laughs> 병원 가야 되는데. 아, 누가 병원 가야지 영재 이러는데. 아, 틀린 말 아니네. 안구 건조증 오겠다. 눈 찌르고 도망갈 거야 누구야. 야, 혼난다. 근데 걱정하지 마세요. 저는 일해야 될 때는 텐션 빡! 빡 빡빡 이렇게 올려요. 절대 다운 텐션을 하지 않습니다. 안 자면 사귀어야 된다고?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가면 사귄다고요? 아, 그럴 거면 그냥 사겨. 뭐 이래도 사귀고 저래도 사귈 거면 사겨. 밝아. 밝아. 여러분, 저는 지금 이불 안에 들어와 있습니다. 영재야, 코만 보여. 누구야? 내 반박할 수가 없네. <laughs> 입 여니까 이빨밖에 안 보여. <laughs> 띠, 나, 이. 안 덥냐고요? 더워요. 와, 좀 숨 막혔어. 다들 날 재우려고 하는데 이제 나 못 잔다고. 재우지 마라. 누나, 재우지 마세요 저. 네? 왜 계속 날 재우려고 하는 거지? 내가 더 있겠다는데. 누나나 자세요. 애기는 빨리 자야 돼요. 안녕히 주무세요. 다들 잘 자요. 잘 자. 빠이빠이. 사랑해.
얘야, 인생이란 원래 자기 생각대로 되지 않는 법이란다. 그래서 인생이 재밌는 거 아니겠어? 응? 난 그런 남자.